기대해 나에게 주신 하루를. 때론 피곤하고 일어나기 싫고 날 깨우는 알람 소리에 짜증도 나겠지만
안녕하세요.
새날을 주신 하나님
오늘도 푸른 말씀 권순민 목사입니다.
주무시지 않고 나를 지키셨네. 오늘을 나에게 주셨네. 새 말씀 안에 주가 주신 사랑과 은혜와 능력을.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clears throat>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서 십팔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슬프다 구스의 강 건너편 날개치는 소리 나는 땅이여, 갈대배를 물에 띄우고 그 사자를 수포로 보내며 이르기를 너희 경첩한 사자들아 너희는 강들이 흘러 나누인 나라로 가되 장대하고 준수한 백성 곧 시초로부터 두려움이 되며 강성하여 대적을 밟는 백성에게로 가라 하도다. 세상의 모든 거민 지상에 거하는 너희의 산들 위에 기호를 세우거든 너희는 보고 나팔을 불거든 너희는 들을지니라. 오늘 설교 제목은 진정한 친구는 누구인가 라는 제목입니다. 최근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우리나라가 잘 방어하고 있다는 외신들의 찬사가 쏟아지는 가운데 눈에 띄는 기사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가장 관심 있게 보았던 기사 중에 하나가 있었는데요. 우리나라 사태가 어느 정도 진정이 되어서 이 진단키트나 마스크 등의 이 방역물자들이 여유가 생겨서 다른 나라, 다른 나라들에게 이 수출 혹은 인도적 지원을 할 계획이 있다는 뉴스였습니다. 그런데 그 기준이 참 재미있습니다. 육이오 전쟁 참전국들 혹은 이번 사태가 터지고 난 이후에도 끝까지 한국에 대하여 출입금지를 하지 않았던 나라들에게 방역물품을 우선 제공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나라가 가장 먼저 지원 혹은 수출을 받았을까요? 우리나라와 가장 가까운 우방이라고 하면 당연 미국이 일 순위겠지요. 그래서 최근 이 마스크와 진단키트를 미국에 보냈다고 합니다. 다른 나라들은 어디인가? 아랍에미레이트 연합, 일명 유에이이도 순위권 안에 있었습니다. 유에이이는 끝까지 한국인에 대한 입국 제한을 하지 않았던 나라인데 이에 우리나라가 보답을 한 것이지요. 또 어떤 나라가 있었나요? 바로 에디오피아가 있었습니다. 에디오피아는 육이오 전쟁 당시 우리나라에 국왕 친위대를 보냈던 나라입니다. 지금은 에디오피아 하면 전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국가 중에 하나지만 당시에는 우리나라보다 사정이 조금 더 나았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피부색도 다르고 일면식도 없던 나라였던 우리나라에 이 군대를 보낸 것은 참 고마운 일이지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번에 에디오피아에 이 마스크와 진단키트를 보냄으로 그 고마운 마음을 보답한 것입니다.
중국 속담에 이런 속담이 있다고 합니다. 어려울 때 친구가 진짜 친구다. 최근 우리나라를 포함하여 전 세계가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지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주변을 돌아보며 여유가 있는 사람이 여유가 없는 사람을 조금 더 돌아보고 또 다른 국가들을 조금 더 살피면 이후에 전 세계가 또 이 사회가 조금 더 하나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사야의 예언 중에서 특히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중심으로 얽혀져 있었던 당시 이 이방 나라들의, 이방 나라들에 대한 예언 중에 하나입니다. 이사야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멸망을 통해서 이 재편될 당시 이 중동 지역의 여러 나라들의 이 미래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는데요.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멸망시킨 앗수르나 또 혹은 바벨론에 대한 예언이 있고요. 또 형제 국가였던 이 에돔이라는 나라 혹은 모압과 암몬이라는 나라. 하지만 그들이 이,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멸망 앞에 이 팔짱을 끼고 수수방관했던 그런 이 나라들에 대한 예언들이 이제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중에서도 이 구스, 오늘말로 하면 에디오피아를 향한 예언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때는 이 히스기야 때인데, 히스기야는 이 앗수르의 침공에, 침략에 대비하기 위하여 주변에 있었던 그 우방들에게 원군을 요청했습니다. 그 중에 어떤 나라가 있었느냐? 바로 에디오피아가 있었습니다. 에디오피아는 비록 남유다와 멀리 떨어져 있었던 나라였지만 솔로몬 왕 시절 이 시바의 여왕이 와서 화친을 맺으면서 그 땅에 여호와 신앙이 전파된 이 종교적인 혈맹 사이나 마찬가지였던 나라가 바로 이 에디오피아였습니다. 그 당시 에디오피아는 그럴 만한 자금력과 군사력이 있었습니다. 비록 지금은 이 가난한 나라의 대명사이지만 당시만 하더라도 이 구스 땅에는 어마어마한 황금이 묻혀져 있어서 매우 부강한 나라였다고 합니다. 당연히 당시 에디오피아 사람들의 신수가 훤했겠지요. 이 절 말씀을 보면 그 땅의 사람들을 향하여 뭐라고 하느냐? 장대하고 준수한 백성이라고 합니다. 또 군사력도 대단해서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며 강성하여 대적을 밟는 백성들이 사는 땅이 바로 구스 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히스기야가 에디오피아의 이 도움을 요청한 것이죠. 어, 이에 대하여 에디오피아는 이 삼 절과 같이 대답합니다. 세상의 모든 거민, 지상에 거하는 너희여, 산들 위에 기호를 세우거든 너희는 보고 나팔을 불거든 너희는 들을지니라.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에디오피아가 기꺼이 원군을 보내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뿐 아니라 이 세상 가장 높은 곳에 자신들만의 기호를 세워서 그곳에서 나팔을 불며 이 어려움에 처한 다른 국가들이 이 도움이, 도움을 요청하면 언제든지 그들에게도 이 도움을 베풀겠다는 선언이 바로 삼 절의 이야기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에디오피아는 원래 민족성이 그렇게 타고났나 봅니다. 이스라엘이 어려울 때 그들을 도와주고 또 우리나라가 어려울 때도 모른 척하지 않았던 걸 보면 말입니다. 그런데 이런 태도가 때로는 하나님 앞에 교만한 태도로 비춰질 수 있다는 것. 겉으로 보기에는 자애로운 민족 같지만 그 내면에는 마치 자신들이 하나님의 위치에 있는 것 같은 그런 착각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뭐 이런 이 시대에도 그런 나라가 있지 않습니까? 뭐 대표적인 나라가 뭐 미국 같은 나라. 마치 자신들이 세상의 중심이고 자신들이 결정하면 다른 나라는 다 굴복해야 하는 것처럼 그렇게 행동할 때가 있잖아요. 이사야는 그러한 이 교만을 지적하면서 사 절 이하에 그들을 향한 심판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 심판의 내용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에디오피아여, 너희들이 그토록 자랑하는 강한 군사들도 언젠가 패배의 쓴잔을 맛볼 것이다. 지상 최고의 강군을, 강군을 자랑하는 너희도 결국 패배를 맛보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존재를 깨닫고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사야는 지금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가 이렇게 예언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더 이상 헛된 것을 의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에디오피아에 황금이 있고 또한 군사력이 막강하다 할지라도 결국 의지할 대상은 그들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결국 이 북이스라엘이나 남유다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나라를 의지하다가 멸망을 당했습니다. 두 나라 모두 당시 이 중동의 맹주였던 이 애굽에게 의지하다가 배신을 당하여 멸망을 당하고 포로로 끌려가야 했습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지투라고 불리는 이 미국과 중국을 보십시오. 지구를 몇 번이나 멸망시킬 수 있는 어마어마한 군사력과 핵무기가 그들에게 있지만 이 눈에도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로 인하여 여지없이 무너지는 저들을 보면서 여러분, 우리는 무언가 깨닫는 것이 있어야 합니다. 결국 만물을 창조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인간은 절대로 넘어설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이 심오한 뜻 앞에 우리가 순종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이야말로 또 더 나아가서 그분과 친밀한 관계를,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야말로 우리에게 무엇보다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이 어려운 때에 무엇을 의지하고 있습니까? 국가입니까? 혹은 보험입니까? 아니면 국가에서 지원하는 재난지원금입니까? 물론 그런 것들이 우리의 삶을 조금은 지탱해 줄 수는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이죠. 하지만 우리의 생명, 우리의 가정, 더 나아가서 우리의 영혼까지 지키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십니다.
우리가 모든 노력과 도움을 구하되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을 멈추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 이렇게 교회 밖에서 신앙생활을 할 수밖에 없지만 오히려 이럴 때일수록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그분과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그분과 친해지시기 바랍니다. 삶의 자리마다 역사하시고 세미한 음성을 들려주시는 그 하나님과 우리가 친구로 그렇게 동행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린 지 벌써 거의 거진 삼 개월이 되어가네요. 하루속히 이 현장 예배가 회복되어서 우리 교우들과 다시 만나고 하나님의 친밀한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더 나아가서 우리 교회가 이 위기를 극복하고 더 단단하고 또 이웃을 더 사랑하는 공동체, 하나님의 뜻을 더 받드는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주님 앞에 이 시간 기도하면서 예배 회복, 사회 회복, 또한 우리 이 시대의 회복을 놓고 이 시간 기도하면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시다.